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훈방송 뉴스캐스터 박종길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이 고질적인 고질병을 안고 있는 운영 시스템의 고엽제, 이 고엽제가 사월 십육일 소위 쉼터가 될 수 없는 쉼터를 만들어 놓고 그 쉼터 공간에서 정기총회를 여러분 고엽제 쉼터에서 실시한다고 하는 공고가 여러분 떴고, 그리고 오늘부터 임원선거 입후보자가 첫 등록을 해서 이십칠일 정확히 사 일간 기간을 거쳐서 임원선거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기서 꼭 지적을 해야만 되는 사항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이대로 좋은가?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독선, 독주, 독단, 이 시스템을 정말 보훈부는 수수방관할 것인가? 지도감독을 이렇게 소홀히 해도 되는가? 고엽제 보훈부의 특별감사를 요청하는 그런 방송을 오늘 하고자 합니다. 첫째, 임원선거 후보자 등록 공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임원선거 후보자 등록 공고, 정관 제사 장 십이 조, 정관 제사 장 십이 조 제십사 조 및 운영관리규정 제구 장에 의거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제십 대 임원 선출을 위한 후보자 등록을 아래와 같이 공고함. 일. 선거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수요일, 선거장소 고엽제 전우회 쉼터, 충청남도 천안시 행정리. 후보자 등록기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오늘 월요일부터 이십칠일 목요일까지 공아홉 시부터 십육 시, 우편 접수의 경우 삼월 이십칠일자 소인까지 유효. 등록 접수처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선거관리위원회, 서울 서초구 서초대로 사십육 길 칠십칠 고엽제회관. 입후보자 자격요건, 본회 가입 후 오 년이 경과한 자, 본회 정관 제사 장 제이십이 조 이의 결격사유 등에 해당하지 않는 사항, 그리고 해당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항 정정합니다. 해당하지 않는 사람, 본회 운영관리규정 제일 장 제구 조 제삼 항을 충족하는 자, 여러분 참고입니다. 감사에 입후보하고자 하는 자는 회계 관련 업무 경력 오 년 이상인 이상 확인, 등록 서류, 후보 등록, 후보 등록 신청서 일부, 본회 서식 이 호, 회원증 사본 앞뒤 일부, 이력서 일부, 자유서식, 상세히 기록, 자유소개서 일부, 자유서식, 추천서 본회 서식 제십사 호, 추천대의원 본회 신분증 앞뒤 사본 첨부, 서약서 일부, 본회 서식 십삼 호, 후보자 최종 학력증명서 일부, 주민등록 초본 일부, 인감증명서 일부, 명함판 사진 이 매, 공탁금 납부증명서 한 통, 회장 후보의 하남, 공탁금 삼천만 원, 후보자 대리인 및 운동원 신청서 일부, 본회 서식 제육 호, 개인정보 제공 동의, 본회 서식 십 호, 가로 열고 후보자 대리인 운동원 추천서 등 가로 닫고, 개인정보 동의서 가로 열고 본회 서식 십오 호, 후보자 대리인 운동원 추천자 등 기타 사항을 본회 선거관리위원회 영이칠구사 구천팔백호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이게 이제 후보 등록에 대한 이 서류고, 제가 여기 지금 오늘 이 제목을 회장 선거 독소 조항 지적하며, 이 회장 선거에 대한 독소 조항, 단독 출마의 당선 확실, 하나마나한 선거 왜 하나, 하나마나한 선거 왜 하나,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는 순서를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여러분, 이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가 일 년에, 일 년에 지원을 받는, 보훈부로부터 지원을 받는 금액이 얼마냐 하면 이십팔억 천사백만 원입니다. 고엽제 전우회가 여러분 정부로부터 받는 돈이 이십팔억 천사백만 원입니다. 그 중에서 운영비로 쓰는 것이 이십육억 천칠백만 원, 운영비로 쓰는 것이 이십육억 천칠백만 원, 그리고 사업비로 십구억 여러분 칠천만 원을 고엽제 전우회가 쓴다, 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와 관련이 있는 보훈단체의 지원금을 좀 알아보면 대한민국 상위군경의 팔십억 천삼백만 원, 대한민국 상위군경의 팔십억 천삼백만 원, 무공수훈자회 삼십구억 팔천오백만 원, 그리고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가 이십육억 사천육백만 원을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가 지난번 선거에 이어서 이번에도 공탁금 얼마를 여러분 받느냐? 삼천만 원을 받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탁금을 삼천만 원으로 받는 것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 이 나라에서 받는 돈 가지고 나라에서 받는 돈 가지고 고엽제 전우회가 사업도 합니다. 사업도. 어? 그런데 이 공탁 기부, 공탁금을 받는데 원래 정관상에는, 정관상에는 이 공탁금이라고 하는 이 제도, 이것이 일정 금액의 프로테이지를 얻게 되면은 국회의원 선거도 여러분들 십오 퍼센트를 받으면 전액 보전되고, 그리고 십 퍼센트를 받으면 오십 퍼센트가 보전이 되는데, 이 상이군경회를 비롯해서 오천만 원 상이군경회, 이 단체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받으면서 공탁금을 걸고 국회의원 선거보다 더 많고, 이거 도대체 말이죠. 이런 어마어마한 돈을 이 받는 단체, 이거는 정말로 대한민국 선거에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말이죠. 헌법소원을 제가 내려고 아주 유명 변호사한테 물어보니 깜짝 놀라더라고. 세상에 이런 단체도 있느냐고. 이거는 이변이 없는 이상 헌법소원을 내면 이거는 인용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겁니다. 대단히 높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또 어떻게 고쳤느냐? 뭔 돈에 욕심이 많아가지고 말이야. 어? 어? 아이, 고엽제 여러분들 내가 얘기하지 않아도 잘 알 거 아닙니까? 어? 그래가지고 이 공탁금 이거를 삼천만 원, 뭐, 이거 내가 지난번에 이거 방송을 했어요. 그래서 삼천만 원 요대로 내비뒀는데, 내가 이거는 분명히, 이건 분명히 내가 이건 짚고 넘어갈 문제입니다. 그리고 나서 뭐냐? 이것도 전액 다 기부한다. 아, 이, 이 고엽제 전에 회관에서 임대사업도 하고 말이야. 어? 이 도대체 여기가 뭐가 이 돈 때문에 지금 이런 제도를 하는지. 사실은 이 고엽제 전후회 같은 경우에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제 같은 경우에 이 공탁금, 이 상위군격에도 마찬가지야. 이거, 이거 거두면 안 되는 거예요. 어? 돈이 들어가는 게가 없어. 어? 돈에 혈안이 됐단 말이야. 돈에 혈안이. 어? 이거 보훈부 특별감사를 하지 내가 분명히 내가 요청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걸 뭐 보훈부 얘기하면 뭐 자율성에 맡긴다.
이게 보훈부가 왜 존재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광복회가 문제가 됐는가? 왜 광복회가 특별감사를 저 여러분 박민식 보훈처 장관 시절에 했는가? 그걸 그걸 보훈부가 잊어, 잊어버렸다는 얘기입니까? 아니잖아요. 공탁금 삼천만 원 문제, 이건 분명히 독소 조항 중에 독소 조항이다. 이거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게 이제 더 큰 문제가 하나 남아 있어요. 더 큰 문제. 뭐가 더 큰 문제가 나와 있느냐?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이런 게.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자, 이 회장 후보자입니다. 회장 후보자. 회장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뭐라고? 오늘서부터, 오늘서부터 대의원 오 개 지부의 대의원을, 오 개 지부의 대의원을, 야, 이거 띄워놓고 보겠습니다. 어? 오 개 지부의 대의원을 이십 명의 대의원 추천서를 받아야 된다. 이십 명의 대의원 추천서를 받아야 된다. 이거는요, 물리적으로도 부족하고 시간적으로도 부족하고, 이거는 정해진 후보, 소위 우리가 이야기하는 고엽제 전후의 중앙의 직을 가지고 출마하는 회장 이외에는, 회장 후보자 외에는, 입후보자 이외에는 이거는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이건 완전히 독소 조항 중에서도 여러분 독소 조항으로 이건 반드시 고쳐져야 됩니다. 지난번 선거에서는 대의원 추천서 열 명으로서 여러분들 됐고, 그것도 방해 공작을 했던, 어? 어, 후보 사퇴시키려고 말이지. 어? 그런 거를 내가 지금 현재 여러분께 보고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개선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지 혼자 나와서 지 혼자 되겠다. 이거고, 뭐 여기 보면은 부정선거 여기에 제일 큰 문제가 직을 얘기, 직. 어? 어떤 경우도 후보자는 직을 준다거나 또는 뭐를 약속 금품을 제공한다거나 이거 안 된다 했잖아요. 그런데 들리는 바에 의하면 이미 사무총장은 어? 누가 된다고 얘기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어요. 처음엔 어? 여러분 뭐 K모라는 사람이 얘기되다가 아이고 나는 그거 안 할란다. 어? 그러니까 또 이제 이번엔 뭐 어, 쉬운 뭐라는 사람이 지금 나오고 있고 말이지. 어? 이렇게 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선거를 나는 그거 왜 하는지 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말만 여기 뭐라고 되어 있는 줄 아십니까? 공명정대하게 실시함의 목적이 있다. 선거관리위원장 아마 또 그 사람이 할 거예요. 어? 아마, 아마 그 되, 됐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이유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거는 보고를 드리지 아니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보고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다손 치면, 그렇다손 치면 나는 국가보훈부에 강력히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고엽제 전에 어떤 단체인지 잘 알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 중요 요직을 맡고 있는 K모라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여러분 단독 출마에 당선이 확실시 된다. 내가 그래서 이거 뽑은 거예요. 단독 출마에, 단독 출마에 당선이 확실시 된다. 그래서 뭐요? 하나마나한 선거다. 하나마나한 선거다. 왜? 참 이, 이걸 보면 이거 진짜 기가 차지도 않아요. 기가 차지도, 기가 차지도 않아요. 왜 기가 차지도 않느냐? 여기 지금 보면은 이런 게 있다고, 이렇게. 어? 뭐가 있느냐? 응? 야, 뭐 후보자 등록 뭐야, 여기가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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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 나와. 어? 쭉쭉 뭐 명함판 사진 우쩌고 저쩌고 또 이게 나와. 근데 요 문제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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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지금 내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요거, 요, 요, 요 기탁금 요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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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얘기가 뭐냐. 오 개 지부에서 몇 명? 이십 명 이상의 대의원 추천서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 한, 한 지부에서 어떻게? 어? 네 명 이상 못 받잖아. 그러니까 이제, 어, 나의원 다른 놈은, 어, 나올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거. 이게 지금 고엽제 전후에 지금 제십 회 임원선거의 관리 요강이라고 내놓은 거예요. 선거관리 요강이라고 내놓은 거예요. 내가 그전서부터 이야기한 게 뭐냐. 이게 지금 보훈부 지원단체 회장 선거에 가장 말썽이 없게 하고 회장 직선, 회원 직선제를 바꾸라는 거야. 몇 년 몇 월 며칠부터 회원에 가입하고 몇 년 몇 월까지 회원으로서의 그 기한을 딱 기간을 정해가지고 거기에 말이지 정회원을 뽑던지 이렇게 해서 회원 직선제로 가고 이 선거 자체를 눈 감고 아웅하는 식으로 선거하는 것이 아니라 선거관리위원회에 위탁해서 뽑으면 말썽이 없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뭐 이상 얄궂은 소리도 들리고 있어. 어? 이미 해보나마나한 그런 이제 결과가 나오는데 나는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오늘부터 이 방송을 하고 저는 사월 십육일 선거 이전까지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의 이 잘못된 선거 제도를 고치기 위해서 집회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그런 여러분 태클을 걸 겁니다. 도저히 이거는 용납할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가 몇 사람만이 배불리 기름지게 여러분 경영되는 그런 전우회가 아니에요. 전우회라고 하는 그 자체는 환자 지원단체처럼 여기는 고엽제 전우회 환자 지원단체 환자 지원을 존재하는데 과연 고엽제 전우회 그렇게 해왔는가? 회원들에게 복리증진을 해왔는가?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그리고도 아이 그 저 사업회가 돈 버는 거 다 뭐하고 지금 그 임대사업회 돈 버는 거 다 뭐하고 어? 나 이 도대체 내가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너무나 많다. 그 말씀을 여기서 분명히 제가 드리면서 이십 명의 오 개 지부에서 대의원 추천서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 이거는 옛날 체육관 선거보다 더한 악법입니다. 이건 분명히 보훈부에서 얘기하면 보훈부 똑같은 답 나와. 단체 협력한지 뭔지 말이지. 그거는 거기서 정관에 의해서 정기총회 정한 바에 의해서 선거 룰에 의해서 그건 자율성에 맡긴다. 자율 같은 소리하고 자율. 아니 보훈부라고 하는 거야 뭐야? 잘못되고 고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고엽제 전우회 선거 제도의 잘못된 부분을 분명히 제가 고치기 위해서 투쟁을 할 것을 여러분께 엄숙히 선언을 하면서 대한민국 고엽제자 정신 차려야 돼. 어? 정말 말이지. 뭐야 삼십이 년 동안 지금 고엽제 전우회가 지금 창설된 지 삼십이 년째 되는데 정말 정신 못 차리고 말이야. 아니 뭐야 그 뭐, 뭐 지부장도 말이야 이십 년씩 한 사람들 도대체 이거 뭐야 이거? 어? 경북에? 어? 한번 얘기 좀 해봐. 경남 말할 것도 없어. 중앙회장 팔 년 하던 님이 내려가 또 하고 말이야. 어? 이따위 고엽제 전에 썩어, 빠, 썩어 빠지고 문드러지게 퀴퀴한 냄새가 나는 거 말이야. 근데 뭐 거기에다가도 뭐야? 공로가 있느냐는 어? 뭐야? 그 고쳐가지고 더 할 수 있다?
이 아주 교묘하게 이, 이, 이런, 이런 것만 연구하는 거란 말이죠. 고엽제의 고질병, 인사제도, 고엽제의 고질병, 선거제도, 고엽제의 고질병, 회원을 위한 고엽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면서 회장 선거 독소조항, 이건 반드시 고쳐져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제가 우리 고엽제 회원 여러분들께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고엽제 전우회는 고엽제 환자 지원단체로서 고엽제 환자들에게 복리 증진을 하고 회원들에게 권리를 주고 회원들에게 권익을 나눠주고 회원들이 정말로 고엽제 전우회를 인정할 수 있는 단체로 거듭나야 됩니다. 환골탈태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고엽제, 과거의 고엽제는 그렇지 아니했다고 하는 것을 이번 제십 대 임원선거 관리요강을 보면서 또다시 제가 지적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고엽제는 여러분 환골탈태해야 되고 고엽제는 반성해야 되고 고엽제는 석고대죄해서 회원을 위한 회원단체로 거듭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방송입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